오늘의 코인, 오늘은 제가 제일 좋아하는 수요일입니다. <laughs> 오늘도 서범석 대표님 함께해 주셨는데요. 바로 한번 만나볼게요. 대표님 반갑습니다.
아, 안녕하세요. 연휴 잘 보내셨나요?
<laughs> 아, 네, 잘 보냈습니다.
아, 제일 좋아해주는 수요일 감사.
네. 네.
지금까지는 보면은 보통 뭐 설, 뭐 명절 연휴라던가 뭐 수요일날 쉬는 날이 있으면 꼭 수요일이 걸렸었는데 오늘은 다행히 또 앵커님 뵐 수 있어서 정말 다행이라고 생각하고, 예, 너무 좋습니다.
네. 네. 어, 그러니까요. 네. 다행이에요. 네. 아, 네. 기분 좋아 보이시네요. 네. <laughs> 네.
너무 좋고 또, 또 연휴 중에 또 좋은 소식들이 많이 있었죠.
네. 아, 몇 가지 있었죠.
많이 있었고 일단 먼저 얘기해 보자면은 이제 엔에프티랑 연관해서 이제 저희가 그때 몇 가지 코인들을 이제 뭐
네. 음. 어, 앱토스도 있었고 솔라나도 있었고 많았었죠. 네.
그렇죠. 근데 그 중에 이제 특히 이제 앱토스 솔라나가 최근에 많이 크게 상승을 했고, 물론 제가 뭐 단기적으로 그렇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얘기했던 건 아닌데 단기적으로 뭔가 있어서 뭐 일단 기분이 좋고 또 얘기했던 나머지 코인들도 이제 앞으로 이제 뭐 부각이 될 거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, 오늘 얘기해 볼 거는 이제 지난주에 어 가장 뭐 핫했다고 할 수 있는 한국에서 코인 두 가지에 대해서 일단은 얘기해 볼까 하는데, 시바이누 코인이 있었고 어, 또 하나 카바 코인이 있었습니다.
음. 음, 어, 크게 상승해줬어요. 네. 그쵸. 네. 기분 좋습니다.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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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카바코인도 있었죠.
있었는데 뭐 다 뒤늦게 왜 얘기를 하느냐 뭐 할 수도 있는데 어, 좀 중요한 내용인 것 같아서 이건 뭐 제 뭐 개인 채널에서도 얘기를 했었던 건데 중요한 내용 같아서 한 번 더 말씀드리려고 합니다.
음. 음. 음.
일단 시바이누가 어, 업비트에 상장을 했었죠.
음.
상장을 하면서 엄청나게 엄청나게 이제 상승을 하면서 업비트 가, 뭐 당시에 업비트 가격 상승률이 일 위를 하기도 했고, 뭐 거래 금액으로도 당연히 뭐 삼 위까지 올라갔었고, 그래서 이게 업비트 상장이니까 한국에서만 있었던 일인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코인마켓캡 거래 금액에서도 칠 등을 차지를 했습니다.
그쵸. 네. 어.
그래서 상당했는데, 그래서 뭔 호재가 있었지? 라고 생각을 했습니다.
했지만, 네. <laughs> 음.
단지 업비트 상장이 이렇게까지 글로벌까지 영향을 미치나? 뭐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죠.
음. 음.
그래서 이제 봤는데 이제 시바리움이라고 어, 시바이누의 레이어 투 네트워크가 이제 일월 십육일 날 뭐 베타 오픈을 한다 뭐 이런 소식이 있었고, 또 시바리움의 첫, 티, 첫 트위터가 뭐 일월 일일이 있었는데, 근데 이제 뭐 차트를 보시면은 사실은 뭐 미미 뭐 그동안 새해 들어서는 웬만한 코인들은 다 상승을 했으니까 뭐 그 정도 수준으로 이제 상승을 했고, 십팔 일 날 이제 십팔 일은 특히 이제 왜 급등을 했는가 이렇게 생각을 할 수가 있는데, 다른 거 없었어요.
음. 음. <clears throat> 음.
업비트에 상장을 한다는 거밖에 없었는데도 이제 글로벌 코인이 이렇게 상승을 했다.
음. 음.
여기서 이제 한번 이제 뭐랄까요? 한국 시장, 코인 업계의 한국 시장이 이제 얼마나 큰지, 이제 왜 세계가 한국 시장을 주목하는지 이제 한번 뭐 그런 거 한번 보셔야 될 것 같고, 이게 어느 정도로 그러냐면 이제 업비트에서 그 시바이누를 상장한다는 공지가 열 시에 났습니다.
어, 주목하는지. 네.
일월 십팔 일 열 시에.
아.
시간이 중요한 게 열 시에 났는데 어, 요 지금 보시는 화면은 덱스 차트인데 정확히 열 시부터 급등하는 모습을 볼, 보실 수가 있어요.
어.
어, 올라가, 이제 올라가고 있는 거, 요게 한 분봉이라서 이제 이 분인데 이 분 차트로 보시면 되는데, 그래서 만약에 근데 이제 덱스, 물론 뭐 덱스에도 그 탈중앙 거래소에도 있고 세계적으로 뭐 많은 거래소에 상장이 돼 있습니다.
음. 네.
상장이 돼 있는데 어 뭐 거래소별로 이제 그게 없을 수가 있으니까, 계정이 없을 수가 있으니까 만약에 이제 탈중앙 거래소를 이용해서 이제 매수를 한다고 생각을 해보면은 어 당시에 이제 영 점 영일사일 원 혹은 이제 영 점 영일사삼 원 정도로 이제 살 수가 있는데 있었는데, 그래서 만약에 어 그 열 시에 공지를 보고 샀다면 그게 이제 수익률이 사서 이제 업비트에 사, 와서 판다고 하더라도 막 이럴 때는 뭐 시장가 체결하지 않는 이상 이게 밀릴 수가 있죠.
네. 음. 음, 샀다면 어떻게 됐을까요? 어. 어.
그래서 뭐 한 삼십 분 정도의 매도를 했다고 봤을 때 한 수익률이 뭐 작게는 육 퍼센트에서 한 십일 퍼센트 정도가 가능한 수준인데, 여기서 말씀드리고 싶은 건 뭐냐면은 이제 코인 투자를 좀 오래 하셨다 뭐 하시는 분들도 어, 업비트에서만 주로 거래하시는 분들이 많고 많고 뭐 아예 모르고 있는 분, 업비트만 있는 줄 알고 있는 분들도 계시고, 그래서 여기 차트를 보시면은 대부분은 어 뭐랄까요, 하수, 이제 코인 중에 이제 만약에 하, 중수, 하수, 고수로 나누자면 하수들은 이제 아, 요 지금 이게 보이나요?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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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요. 네. 음. 하수. 네.
아, 보이네요. 하수들은 여기서 지금 그 사고 팔고 이게 언제 다시 오르나 마나 할 텐데, 그나마 중수들은 이제 상장을 기다렸다가 상장하는 시점에 딱 업비트에 사는 분들이 계실 수 있는데, 근데 여기서 수익 얻는 분들은 이미 시바, 아, 업비트에서 만약에 상장을 하니까 업비트 네 시부터 이제 거래가 시작됐는데, 만약에 이때부터 한다고 하는 분들은 사실은 수익을 보기 어려웠다고 봅니다.
음. 어. 어, 많이 없을 것 같아요. 네. 음. 음.
물론 있겠죠.
음.
뭐 있을 수 있는데 거의 힘들다고 보고, 만약에 상장 업비트나 이런 곳에서 상장하는 코인에 만약에 수익을 얻고 싶다. 그러면 원래부터 이제 잘 알고 있어서 시바이누를 갖고 계신 분들이 계실 수 있었을 거고요.
음.
만약에 어 근데 이제 원래는 안 갖고 있었는데 시바이누 업비트 상장 소식을 듣고 아, 업비트 상장할 때 한번 수익을 내봐야겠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네 시에 업비트에서 기다리고 있으면 늦다는 얘기예요.
음.
만약에 정말 생각이 있으면 다른 글로벌 거래소 혹은 탈중앙 거래소에서 미리 사서 기다리고 있다가, 그리고 그 만약에 네 시에 상장이면 보통은 두 시에 입금일 겁니다.
글로벌 거래소. 네. 음. 음.
그때 두 시에 입금을 하고 천천히 기다리면서 언제 팔까를 고민을 해야지, 상장되는 걸 기다려서 언제 사서 또 언제 팔지 이렇게 생각하는 순간 늦었다.
어.
그렇게 접근하시는 분 구십 퍼센트 이상 저는 잃는다고 보고, 차트만 보셔도 알죠?
아.
처음에 쭉 뻗었다가 그 뒤로는 그냥 이렇죠. 서서히 내려가는 모습.
그러니까 무섭네요. 네.
그러니까 만약에 이 나름 발빠르게 움직여서 네 시에서 만약에 이 구간에서 하루가 지나기 전에 밤중에 샀다고 하더라도 지금은 다들 뭐 나는 존버를 외치고 있겠죠.
네. 음. 음.
그러니까 상장 빔이라고 무조건 달려들면 위험하다.
<laughs> 네. 네.
이런 말씀 미리 준비를 해야 된다. 이런 말씀을 드립니다.
네. 네, 오늘 첫 번째로 굉장히 중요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. 최근에 시바이누 코인의 상승세가 좀 두드러졌었는데 업비트의 상장에 따른 이슈들이 좀 부각을 받은 상황이었습니다. 하지만 이러한 상장 빔이라고 하죠. 우리가 뭐 주식에서도 사실은 이제 상장된 그러한 주식을 매수하셨다가 또 물리신 분들이 많잖아요. 그와 비슷하게 이 상장 빔, 우리 코인도 이 시장에 상장이 됐다, 거래소에 상장이 됐다라고 해서 일시적인 상승세가 나올 수는 있지만은 그걸 따라잡기 식으로 매매를 하시는 부분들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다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. 그리고 꿀팁으로 차라리 이러한 상장 소식을 접하시고 상장이 되기 이전에 또 해외 거래소를 통해서 미리 좀 선취매하시는 전략으로 가져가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도 저희가 이렇게 알트코인에 관한 이야기를 대표님 나눌 수 있다라는 거는 시장이 어느 정도는 좀 올라와 줬다라는 걸 좀 얘기하는 것 같아서 좀 항상 흥미롭고 좀 재밌는 것 같습니다. 네.
그렇습니다. 지금 앞으로 이제 이런 <laughs> 일들이 많이 더 많이 일어날,
음. 그러니까요. 또 이런 소소한 이벤트들을 또 거론할 수 있다라는 게 어떤 면에서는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
그렇죠.
그래서 저희가 또 추가적으로 대표님께서 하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고 해서 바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.
예, 예.
음.
아, 그리고 또 시바이누 말씀드리면은 물론 이게 상장빔을 노리고 하지 말라는 거지.
음.
만약에 시바이누가 장기적으로 괜찮다. 그럼 업비트 사서, 그렇죠.
그렇죠. 프로젝트석으로 맞아요. 네.
업비트 사서 기다려 좋으나 지금 상장빔을 노리고 들어오는 건 어렵다.
음. 음. 음.
이런 말씀을 드리는 거고. 그다음에 또 하나 핫했던 코인이 있습니다.
아, 카바였죠.
카바, 카바 코인이죠.
네.
카바 코인이고 뭐 저기 오늘의 코인에서도 한번 소개가 요 관련해서 얘기가 됐던 걸로 알고 있는데 어, 지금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그겁니다.
음. 음. 음.
카바 코인을 보면은 업비트에 친절하게 요새 표시가 돼 있습니다. 어, 거래소별로 금액이 어떻고.
네.
그래서 카바 코인은 제가 직접 확인한 바로는 최대 김치 프리미엄 백십 퍼센트까지 갔던,
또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됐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
너무 올라서. 네.
그래서 그래서 이제 보시면은 카바도 거래 금액이 또 일 등이나 했었고 업비트에서.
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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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그래서 최근 공지사항들을 이제 한번 쭉 보실 필요가 있죠.
음.
뭔, 뭔지, 카바가 뭔지 알아, 아셔야 되니까.
음.
보시면은 지금 당시에 테라 루나 사태였죠.
네.
그때 테라 루나 사태가 터지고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다 그때 업비트에서는 이제 주의를 촉구하거나 하는 게 있었는데, 그 중에 이제 일단 이십이 년 오월부터는 이제 카바 그 다섯 개, 총 다섯 개가 스테이블 코인에 대해서 이제 주의 공지가 떴습니다.
음.
니어 프로토, 웨이브, 카바, 트론, 하이브 이런 것들이 있었는데 이 중에 웨이브랑 카바가 지금 유의 종목으로 지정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.
음.
상황인데 이제 뭐 유의 종목 지정된 이유는 그겁니다. 뭐 알고리즘 스테이블 코인인데 스테이블하지 않다.
그렇죠.
<laughs> 일 달러 연동이 되지 않는다.
네. 음.
그래서 카바의 이제 스테이블 코인이 유에스디엑스인데 이게 일 달러 연동이 되지 않는다라고 해서 유의 종목을 지정을 했습니다.
음.
근데 이제 봐야겠죠. 진짜 얼마나 지, 그 연동이 안 되는지.
네. 음.
그래서 봤더니 처음 어, 만들었을 때 조금, 그리고 그 이후에 이십일 년 구월 달에 한번 뭐 일 달러가 유지가 됐었고, 대부분은 이제 영 점 구팔, 일 달러가 안 되는 거 상황이고, 지금은 이제 영 점 팔팔 달러에 있으니까 문제가 있긴 있다.
음. 아, 그렇구나. 네.
물론 유에스디엑스의 문제지만 이게 또 카바 코인에 영향을 미칠 수 있기 때문에 문제가 있긴 있구나 정도는 아셔야 되고, 그래서 지금 현재 상황은 십이월, 십이월, 어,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에 어, 유의 종목 지정 기간을 연장을 했습니다. 연장을 했고 일단은 무기한이라고 봐야 돼요.
어.
언제까지 뭐 이걸 상폐를 하겠다, 뭐 하겠다 이런 얘기 없이 이제 검토를 하고 있는 중인데 나중에 검토 결과에 따라서 하겠다, 뭐 이런 상황입니다.
그런 건 어, 아직은 모르니까. 네. 음.
그래서 이후에 뭐 다른 소식은 없었는데 또 차트를 보시면 갑자기 십구 일 두 시 이십오 분부터 급등을 하기 시작했죠.
<clears throat> 음.
업비트에서 급등을 하기 시작했고, 그래서 봤더니 어 그래도 코인니스가 뭐 속보 중에는 제일 빠른데 이제 네.
음.
코인베이스에 이제 카바를 상장한다는 속보가 있었는데 삼 분 늦죠, 이건.
어.
그래서 트위터를 보시면 코인베이스 <laughs> 예, 코인 트위터는 이제 본 본인들이 직접 올리는 거니까 그래서 딱 보면 딱 두 시 이십오 분입니다.
<laughs> 좀 더 빨랐나요, 트위터가? 네. <laughs> <clears throat> 네, 맞아요. 음.
딱 두 시 이십오 분인데 업비트에서 두 시 이십오 분부터 반응을 시작했다.
음.
역시 발 빠른 분들 많이 계시죠.
음.
새벽인데 업비트 한국 시간으로. 그래서 어, 코인베이스 차트의 어, 요 시세를 한번 봐야 되겠죠.
음, 음.
시세를 한번 보면은 어, 지금 이십 일 두 시 반에 천오백구십오 원까지 뛰었다가 지금 이제 이십 일 당시에 한 천이백칠십 원까지 떨어진 상황인데 이때 김프가 백십 퍼센트라는 거예요.
어.
한국에는 그때 이, 뭐 이천사백 원 정도, 이천사백 원 정도라서 너무 크죠.
야.
그럼 이런 생각할 수 있죠. 아까 말씀드렸듯이 해외 거래소 사서 싸니까 업비트 갖고 와서 팔면 되겠네.
어. 그쵸. 김프, 예, 가, 하지만, 네.
음, 하지만 유의 종목 지정이 돼 있어서 업비트에는 지금 입금이 안 되는 상황이다.
<laughs> 와. 이거는 뭐, 그죠. 상승을 해도 의미가 없는 거 아닌가요?
예, 그렇죠.
그죠? 음.
근데 이런데 업비트에서 왜 그렇게
음. 음.
이게 왔다 갔다 하고 있느냐, 차트가.
음.
그게 이제 또 궁금한 거죠.
네.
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게 당시 한 일월 이십일 정도에 끊었던 차트인 것 같은데 이천삼백이십 원까지 갔다가, 아, 현재가 이천삼백이십 원이고 최고 뭐 삼천 원을 넘었었던 적, 순간적으로 있었는데 아까 해외 시세를 봤을 때 뭐 한 천이백 원 수준이었죠.
음. 네. 어.
그래서 지금 여기서 왔다 갔다 하고, 물론 뭐 천하제일 단타 대회가 열렸을 수도 있습니다.
<laughs> 네.
지금 그 뭐 도박에 가까운 지금 이제 코인베이스에 상장을 하니까 아, 그 글로벌 거래소에서 상장한 수준인데 코인베이스 같은 미국 법도 받, 받고 있는 이런 데니까 거기서 상장했던 수준이면 그럼 업비트에서도 유의 해제가 되지 않을까?
네, 그죠. 음. 네. 네.
뭐 이런 기대감 플러스해서 막 이런 막 거래를 했다고 보는데, 만약에 그런 취지였다면 만약에 이렇게 거래하시는 분들이 여기서 이렇게 할 게 아니라
음.
아까 말씀드렸듯이 해외 거래소 혹은 탈중앙 거래소 사서 유의 종목 해제되기를 그냥 기다리면 되는데 왜 여기서, 물론 어, 물론 또 이게 지금 거래량이 터졌으니까 어, 낮을 때 샀다가 또 비쌀 때 팔았다가 뭐 왔다 갔다 해서 수익 보신 분들도 계실 겁니다.
<clears throat> 그쵸. 네. 기다려라. 네. 굳이. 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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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분명히 계실 건데 어, 백 분 중에 뭐 한 분이라고 보고 저는 그렇게 해서 수익 얻을 수 있는 부분은 지금 제가 표시해 놓은 부분들은 지금 대부분 여기서 사셨던 분들은 유의 해제가 되는 순간 어, 무덤이 될 수도 있다.
음. <laughs> 음. 아.
여기서 높게 사신 분들은 지금 그래서 카바, 그러니까 유의 종목, 사실 일단은 유의 종목 같은 경우에는 뭐 특별히 안 건드렸으면 좋겠다가 첫 번째고, 굳이 해야 되겠으면 여기서 이렇게 막 자기들끼리 누가 더 빠르다 하면서 따, 뛰지 말고 저기 멀리서 여유롭게 사서 기다리자, 뭐 이런 말씀을 하나 드리고 싶었습니다.
네. 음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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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네. 네, 카바코인 역시도 정말 논란이 많은 알트코인 중에 하나입니다. 일단은 닥사, 우리 위믹스 코인을 상폐시켰던 닥사에서 위, 유의 종목으로 좀 지정을 했는데, 어, 그런데 코인베이스에 상장이 되면서 카바코인 역시도 좀 폭등을 나타내고 있는 상황입니다. 하지만 역시나 우리가 주의해서 좀 투자를 해야 할 부분들이 있는 것 같고요. 먼 발치, 한 발치 멀리서 또 시장을 바라보는 눈을 여러분들 좀 키우셨으면 좋겠다. 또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, 자, 시간 관계상 저희가 또 마지막 이야기를 좀 들어봐야 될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이제 또 앱토스라든지 솔라나, 카바코인 이런 것들을 또 미리 또 언지를 해주셨던 부분이 있잖아요. 그래서 앞으로 좀 시세 전망이 좋은 또 그런 알트코인들이 있을까 궁금하거든요, 대표님.
예, 어, 예전부터 저는 이제 마음속에 있었던 코인이고 제 생각보다는 별로 그 주목을 받지 못했던 라인의 링크 코인인데요.
음. 네. <laughs> 마음속에 있었던 그 마음. 어, 네. 아, 링크코인이요. 네.
그 새해 들어서 엄청나게 올랐습니다. 또 팔십 퍼센트 정도 올랐고, 최근에 이제 뉴스가 있어서 이제 다시 소개를 드리자면은 지금 엔에프티 플랫폼이 도시라는 엔에프티 플랫폼인데 라인에서 만든 플랫, 엔에프티 플랫폼이요.
음. 음. 음.
이게 결제, 그 암호화폐 결제를 도입한다는 소식은 예전부터 있었는데 정식으로 이제 발표를 했죠.
음. 음.
그래서 최초로 뭐 그 엔에프티 플랫폼 최초로 신용카드랑 네이버페이 또 암호화폐로 결제된다는 게 이제 나왔고, 여기에 이제 라인 링크로 결제가 된다는 거죠.
음.
결제가 된다는 거라서 어 이제 앞으로 더 좋게 본다는 거고 엔에프티로.
음.
근데 그 당시에 어 뭐 한 이 주 전에 일, 이 주 전에 상승했던 이유는 어 Zero Reserve라는 뭐 token economics를 발표하면서 Zero Reserve라는 거를 발표했는데 보통 그 코인 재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발행을 해서 제, 재단에 보유를 하면서 뭐 이리저리 활용을 합니다.
어. 음.
근데 이제 라인잉크 같은 경우에는 그런 걸 하지 않겠다. 그래서 이제 토큰, tokenomics를 제대로 관리하겠다. 이런 걸 발표를 하면서 이제 팔십 퍼센트가 올랐던 상황이고, 그래서 이게 이제 뭐 단기적으로 끝나는 거냐 이렇게 보, 본다기보다 저는 이제 라인 글로벌이잖아요.
네. 어. 제로 리저브, 네. 음. 음. 아.
라인에서 만든 링크기도 하고, 그 대신 이제 최근에 뭐 자체 그 암호화폐 거래소였던 비트프론트를 폐쇄하기도 했습니다.
음.
이제 더 이상은 안 한다. 근데 이런저런 이유들을 봤을 때 라인코인, 라인코인은 어디에서도 이제 뭐 추천하는 정도는 없, 안, 없어요.
맞아요. 네.
없는데 요거는 이제 라인잉크는 한번 봤으면 좋겠다.
<clears throat> 네.
지금 엔에프티 플랫폼 결제 뭐 더해서 그래서 라인링크도 하나 추가하자 이렇게 말씀드립니다.
<laughs> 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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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계속해서 시세를 지켜보겠습니다. 사실 솔라나와 앱토스 역시도 엔에프티와 또 연관된 코인으로서 또 소개를 해주셨던 알트코인이기 때문에요. 여러분들이 계속해서 관련 시세 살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도 대표님과 다양한 이야기 나눠봤습니다. 이제 본격적으로 새해가 시작이 됐죠. 올 한 해 동안도 저희가 여러분들에게 도움되는 정보들만 쏙쏙 골라서 앞으로의 시장 함께 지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오늘도 함께해 주신 대표님 감사드리고요. 마지막으로 본 방송에서 제공하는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 가치 판단과 상승 하락을 보장하고 있진 않다라는 점 다시 한번 유의 부탁드리고요. 저와 대표님 다음 주 수요일에 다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오늘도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.